왜 난 맨날 프렌즈, 모던 패밀리 <laughs> 쉐도잉 했는데 막상 수업이나 회의 같은 데서는 입도 뻥끗 못하고 맨날 벙어리가 되는가? 그건 바로 지금까지 해왔던 쉐도잉에 엄청 크나큰 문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 흔히 하시는 쉐도잉 공부 방법의 문제점과 그걸 어떻게 보완할 수 있는지 해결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솔트입니다. 오늘은 오래간만에 영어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해요. 새로 가을 학기 맞아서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당장 수업 들으려면 어떻게 해야지 귀와 입이 트일 수 있냐, 단기간에 준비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이렇게 많이 물어봐 주셨는데요. 저도 그럴 때마다 넷플릭스 같은 거 보면서 좀 영어랑 귀가 좀 익숙해지는 그런 방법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추천을 드렸었거든요. 영어 공부 방법 이런 거 검색해보면 많은 분들이 그런 일상 시트콤, 프렌즈, 모던 패밀리 뭐 그런 정도가 있겠죠? 그런 거 보면서 영어 쉐도잉 하면서 공부한다고 하시는데 저는 사실 그렇게 해가지고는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오늘 영상은 영어로 스몰 토크하고 그냥 일상 회화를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 드리는 팁이 아니고 학교나 연구를 위해서 아카데믹한 영어 공부가 필요하신 분들께 알려드리는 팁이니까 이 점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프렌즈도 봤고 모던 패밀리도 봤긴 봤는데 그 드라마들을 쉐도잉용으로, 그러니까 영어 공부용으로 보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사실 이 드라마를 보면서 어떻게 쉐도잉을 할 수가 있단 말이지? 이런 의문점이 있었는데 일단 유튜브에서 쉐도잉이라고 검색하면 나오는 영상을 한번 같이 볼게요.
There's nothing to tell. There's nothing to tell.
He's just some guy I work with.
Come on. You're going out with the guy that's
Come on.
Okay, everybody relax.
Okay, everybody relax.
This is not even.
지금 짧은 클립을 같이 봤는데요. 지금 너무 웃긴 게 이게 프렌즈 시즌 1의 1화였어요. 그래서 프렌즈가 20년이 넘은 시트콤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조금 요즘 얘기하면 어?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을 만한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제일 지금 큰 문제점은 아무래도 이게 시트콤이고 이제 연기자들이 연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대본이 일상생활 쓸 법한 말들이더라도 상당히 그 톤이 과장이 돼 있어요. 그래서 평상시에 제가 살면서 Turns out it's my mother 이러면은 사람들이 저 제가 원래 이렇게 과장된 톤으로 얘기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쟤 갑자기 왜 저러지? 이러면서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을 만큼 조금 어색한 느낌이 있거든요. 이게 일상생활에서 이렇게 그대로 나올 것인가? 뭐 여기선 기본 한 5번씩 반복을 하는 것 같은데 문장을 달달달 외워서 정확하게 똑같은 상황에 오지 않으면 이 문장이 내 입에서 나갈 확률이 거의 없단 말이죠. 결국은 나에게 남는 거는 감탄사. Everybody relax! 이런 거. 감탄사나 이런 짧은 소리 지르는 이런 것들은 일단 짧고, 그리고 소리를 들으니까 또 잘 들리죠? 그리고 짧으니까 외우기도 쉽고 해서 결국 나에게 남는 거는 감탄사 같은 거밖에 없어요. 지금 이 짧은 클립 보고 나서도 제 머릿속에 남는 게 Everybody relax 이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제 프렌즈도 예전부터 좋아하던 시트콤이기 때문에 여러 시즌을 걸쳐서 많이 봤는데, 프렌즈를 이렇게 시청을 하면서 제일 강렬하게 남은 거는 이 제니스라는 캐릭터가 맨날 나오면 Oh my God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면
Oh my God.
또 그런 것도 무의식 중에 이렇게 남아있어가지고 내가 그나마 좀 비슷하게 따라해볼 만한 거는 그런 감탄사밖에 없다 이 말이 되겠죠. 그리고 감탄사를 잘 원어민 같이 하면 좋은 점도 있지만은 대부분의 이런 한국에서 온 사람들은 어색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평소에는 이렇게 조용하게 얘기하잖아요. 그리고 단조로운 톤. 왜냐하면 모노톤으로 영어를 하다가 갑자기 감탄사가 나올 때만 되면
Oh my God!
이런 것만 너무 잘하게 되는 거죠. 평소에도 이렇게 높낮이가 있는 영어를 구사하는 분이라면 상관없겠지만 추임새만 원어민이 되는 그런 불상사가 일어날 수 있다. 저는 일단 이게 제일 큰 문제인 것 같아요. 대부분 이런 시트콤에서 나오는 것들은 말장난 위주이기 때문에 내가 정작 영어를 하고 더 speaking을 해야 할 때는 수업 시간에 뭐 질문을 한다든지 대답을 한다든지 아니면 회의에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회의에서 지금 우리가 이 클립을 보면서 써먹을 만한 게 하나도 없었던 것 같거든요. 아카데믹한 영어 할 때는 설명하는 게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말장난 같은 거를 계속 달달달 외워서 얼만큼 내가 실생활에, 특히 지금 발등에 불 떨어져 있는 이런 아카데믹한 영어를 배워야 될 분들에게는 얼마만큼의 효용성이 있는지 저는 사실 거의 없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그게 두 번째 문제점인 것 같아요. 열심히 공부를 해도 써먹을 데가 없다.
이제 마지막으로 보면 이 영상을 보고 나서 이제 이 대본을 다운받아서 그거를 필사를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그거는 이 영상을 보면서 쉐도잉 하는 것보다 더 최악이라고 생각해요. 이건 진짜 하지 말아야 될 일인 게, 최소한 영상을 보면 그러니까 실생활에서 써먹을 수 있는 단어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내 단어의 그런 인토네이션이나 문장을 얘기할 때 어떻게 강조하는지 이런 그런 감 같은 거라도 쌓을 수가 있다고 하면 그냥 그런 걸 듣지 않고 대본 필사만 하는 것은 정말 나머지 뭐 영어의 억양을 다 버리고 단어에 사용하는 그런 어법 같은 걸 다 싸그리 무시하고 정말 정말 꿀먹은 벙어리로 가는 아주 지름길 하이웨이라고 할 수 있어요. 대본만 필사하는 게 영어 공부하는 거에 있어서 거의 최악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speaking이 필요한 그 분야와 연관이 있는 영상을 보면서 쉐도잉을 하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과학자처럼 영어 공부하는 방법에서도 소개해드린 적 있는데 이 셀 같은 곳에서도 이제 팟캐스트를 운영하고 있어요. 그리고 팟캐스트 그 목록에서도 찾아보시면 자기 연관된 분야에 관해서 검색해보시면 분명히 팟캐스트 하나 두 개 정도는 나올 거예요.
This Week in Virology, the podcast about viruses.
그리고 또 좋은 거는 자기 분야의 대가인 분들이 톡을 했을 때 그런 거 유튜브에 하나쯤 찾아보면 분명히 있을 테니까 그런 걸 검색해서 그걸 오히려 달달달 반복하면서 쉐도잉하는 게 이런 랜덤하게 뭐 친구들이 카페에서 만나서 하는 대화를 쉐도잉하는 것보다는 대가들이 연구하는 걸 들으면서 연습을 계속 같이 뭐 따라해보던지 듣기를 반복하던지 그런 식으로 하는 게 내 한 번이라도 여기서 나왔던 문장을 써먹을 확률이 높다라는 얘기죠.
Cancer is a complicated disease. Our millions and billions of the cells that together form So cancer is not something that comes into the
어차피 영어 억양과 그리고 내가 얘기하고 싶은 문장을 구성할 수 있는 그 단어들을 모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계속 듣고 또 듣고 또 듣고 해서 반복을 이렇게 해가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어떤 분들은 또 이렇게 인터넷에서 영상 같은 거, 뭐 팟캐스트 같은 거 다 찾아봤는데 제 분야에서는 정말 뭐가 없어요. 정말 찾을 수 있는 리소스가 하나도 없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러면 이제 본인이 본인의 쉐도잉 그 자료를 만드는 수밖에 없어요. 어떻게 하냐 하면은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전공 서적 원서 하나쯤은 있으실 거예요. 그쵸? 제가 추천한 방법은 이제 전공 서적 딱 열어서 책을 입으로 소리내서 한번 읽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다 아는 단어들이라고 해도 특히 이런 전문 용어 같은 걸 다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내가 그걸 다 발음할 수 있느냐 하면 그건 또 다른 문제거든요. 나는 뭐 이것도 알고 저것도 알고 이거에 대한 지식이 엄청 방대해. 나는 다 알고 있어. 근데 그거를 얘기를 할 때 내가 이거를 단어를 어떻게 읽는지 몰라서 말을 못하면 사람들은 내가 모르는 줄 알거든요. 그래서 그냥 전공서적이라도 소리 내서 한번 읽어보세요. 그럼 소리 내서 읽다가 또 막히면 또 구글에 쳐보고 구글에 치면 친절하게 다 알려줍니다. 발음을. 그래서 단어를 검색하고 그 옆에 pronunciation 이렇게 치면 다 발음이 친절하게 나오거든요.
Paleontologist.
그럼 그걸 따라하면 돼요.
Paleontologist.
Paleontologist. 이렇게 보고 따라하고 넘어가고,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다 발음할 줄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 그때 또 하고.
The pyruvate dehydrogenase complex is regulated allosterically.
Allosterically.
Allosterically, allosterically.
Dehydrogenase complex is stringently controlled. High concentration of reaction products inhibit the reaction.
뭐 생물 공부하는 사람들이라면 아주 기본적으로 알고 있을 citric acid cycle, TCA cycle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이렇게 읽어보니까 의외로 내가 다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발음하기 어려운 것들, 특히 이런 enzyme 이름 같은 거는 이 intonation도 있고 해서 상당히 발음하기가 까다로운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미리 어디 가서 얘기하기 전에 한 번씩 어떻게 읽어보는지, 어떻게 얘기하는지 발음을 체크하고 나면 상당히 말하기가 더 수월하겠죠? 지식을 쌓거나 빨리 읽기, 속독을 연습하는 게 아니고 이제 speaking, listening을 위한 쉐도잉용 연습이기 때문에 속도는 매우 느려질 수 있어요. 하지만 내가 이거를 발음 기호를 찾아가면서 연습을 하기 때문에 나중에 누가 이 얘기를 하면 잘 들리고 그리고 나도 얘기를 술술 할 수 있게 되는 그런 걸음이 되는 작업이라고 할 수가 있죠. 걸음? 발판. 오늘 이제 쉐도잉의 문제점과 해결 방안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기간을 넉넉하게 잡고 영어 공부하시는 분들 말고 당장 발등에 불이 떨어져서 다음 주면 당장 영어로 공부를 해야 되고 영어로 토론을 해야 돼요 라고 급하신 분들은 정말 선택과 집중이 필요한 시기예요. 그래서 그 전공 분야에 있는 resource들로 따라 하시면 부쩍부쩍 listening과 speaking 실력이 훅훅 올라가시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결국 연습과 연습밖에는 답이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만의 또 academic한 speaking 연습하는 방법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하신 분들은 꼭 좋아요와 구독 꼭꼭꼭꼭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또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